니는 또 언제 내 자리에 올라갔노? 이놈아. 할아버지 일할 거다. 니 비키라 그게. 그건 네 자리 아니다 이가. 어. 아니 매트리스 위에 올라가 자라. 음, 니 때문에 발 디딜 데가 없다 모래. 아우 진짜 다 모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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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 자리인데 비키라 이제. 야, 어, 비켜주시오. 아, 안 들어서 옮겨야 되겠다. 아, 니거 있으라. <laughs> 저놈 자식. 음, 다 먹었나? <laughs> 들어오나? 묻었자. 응? 이거 할아버지 일하는데 방해도 안 하고, 아이고 이쁘네 왜. 이거 이쁘네 우리 다리. 응? 응, 근데 다리야, 응? 네 무게 때문에 할아버지가 숨쉬기가 좀 힘들어. <laughs> 아, 음, 이거 죽겠다, 이거 죽겠다. 아이, 하품도 하고. 응? 응? 응, 어제하고 오늘 주사 맞았으니까 내일은 병원 가야 되겠다. 주사로 안 되나니. 응? 주사로 안 돼. 응? 음, 왜 또 자, 자세 바꾸나? <laughs> 자세 맞구나. 어. 음. 음. 그래, 가만히 있어. 할아버지 일 좀 더 해야 돼. 아, 이제 할아버지 다 했어. 어. 음. 개똥이는 어. 다리 누나가 하하가니까 못 나오고 있지, 이놈의 자식. 어. 개똥이가 저런 성격이 아닌데 맞지? 어. 다린이가 괴롭힘을 당하고 있지 그래. 애들도 한번 확인하러 나가야 되는데. 음, 다리야 이제 한번 나와주겠어? 어? 나와줄래? 어? 자, 다리야. 자, 다리야 비켜라. <laughs> 그게 좋나? 어, 이놈아, 니 우리 집에서 어, 까칠이 다음으로 털 많이 날리는 거 알지? 까칠이는 완전 어, 어, 다린이도 털 장난 아니다. 어. 아, 참, 참 어쩔 수 없다. 니가 다린이가 환자라 가지고 어, 환자라 가지고 어쩔 수 없어. 음, 깨뚱이한테만 그렇게 할 수는 없다 이거 맞지? 어, 우리 우리 집 환자들은 공평하게 가자. 공평하게 그래. 음, 배도 한번 만져보자. 이거 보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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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셔. <laughs> 음, 음, 이렇게, 이렇게. 비, 비비지 마라 그게. 털 다 묻는다 이놈아. <laughs> 아, 아. 개똥이 뭐해? 혼자 거 있어. 개똥이. 음, 다리도 병원 가야 되고. 음. 음. 이제 다린이는 어, 음. 할아버지 방에 들어오고 싶으면 언제든지 들어와서 자도 돼 알겠지. 어? 다린이만 가능해. 응? 응. 근데 다리야, 할아버지 잠시 나갔다 와야 되는데. <laughs> 아니, 이 잠시 자세 바꾸지 말고, 자세 바꾸지 말고 잠시만 비켜줘. 살짝 밀자. 그래. 아이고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할아버지 잠시 갔다 올게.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어, 으 다리야. 니 지금 거의 한 시간 이상 있었다. 아우 다리야. 아우 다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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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따 일어나자. 아, 아, 다리 지났다. 아. 병원이다, 병원. 병원이야, 병원. 아, 이제 할아버지만 병원이 됐어, 병원. 으흠, 저래 땡기 저래 땡기 저랬어. 음, 음, 아이고 잘했어. 음, 원래 귀는 이 색깔이지, 그래. 음, 그래, 그래. 음, 물 빠진 줄 알았다. 음, 음. 내 형, 깨덩이 형아도 그래, 귀가 끓더라 그래. 아, 어, 무슨 귀에도 피부병인가 싶었다, 처음에. 응? 이제 갈 거가. 이제 갈 거야. 음. 아니, 다리 언니한테 장난치면 안 된대, 다리 언니한테. 네가 나중에 다리 언니를 지켜줘야 된다. 어, 어, 네 덩치 많이 커질 것 같다. 다리 언니한테 배신 땡기면 안 돼, 나중에.
음, 할아버지하고 금방 병원 갔다 옵시다. 알겠지? 어, 금방은 안 되겠지만 아휴, 왔다 갔다 두 시간이다. 그래도 안정제 효과가 있길 바란다. 아, 됐다. 됐다. 밥만 먹다. 가다가 또 먹자. 아, 그래. 응. 응, 응. 출발합시다. 빨리 갔다 오자. 빨리 갔다. 아이, 큰일 났다. 앞에 공사한다. 전봇대 공사한다. 아, 차가, 차가 세 대. 괜찮아, 다리야. 아유. 아유, 괜찮아, 괜찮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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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아. 다린이 왜 이렇게 갑자기 조용해졌어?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응? 그래, 아유, 아유, 이제 기분 좋아졌어. 응? 그래, 아유, 집에 가고 있다. 응? 빨리 가자. 빨리 가서 맛있는 거 먹자. 응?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음, 오, 어, 병원 갈 때하고는 완전 다른데 지금. 어. 다리야 이제 집에 왔어. 나와도 돼, 다리. <laughs> 이거 잘했어. 이거 잘했어. 어, 놀아라. 응. 어. 약은 내일부터 먹으면 된다. 연고도. 응, 깨찌. 문님 왜 제졌나? 왜 도망가? 청소하자 이제 청소. 청소합시다. 안 누리어서 혼자 저 자고 있네. 아, 빨리 저 울타리 작업이 끝나야지. 아, 내일부터 시작할 수 있겠나? 아, 끝나야지. 애들이 지금 나가지. 애들 엄청나게 급하게 한다 애가 지금. 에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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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웅. 응, 꼬리, 어, 꼬리, 꼬리 오늘 안 돼. 어, 어, 오늘 안 돼. 응, 그래, 정남이처럼 엄마하고 그래. 아이고 착하네. 응. 다리. 아, 오늘, 오늘은 그냥 청소만 하자. 할아버지 너무 힘들어 지금. 응. 응. 막내 아직도 거기 있어. <laughs> 음, 음, 막내. 음, 음, 아, 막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막내. 음, 막내, 막내님아, 막내님아 화장실에 있어, 알겠지? 아, 아, 다른, 다른 애들은 뭐 화장실에 못, 못 오게 해야 되겠다. 어, 막내니도 나가려고. 어? 아이고, 착하네. 응? 어, 꼬리 왔어. 꼬리님 오지마, 꼬리. 아, 막내니도 나가려고. 아이고, 착하다. 막내도 나가도 돼. 아, 막내도 나가도 돼, 막내야. 어, 할아버지가 지금, 어, 어깨. 어, 어깨 근육통이 장난 아니야, 지금. 오, 삽질하는 것도 힘들어, 지금. 아, 청소 계속 하자. 음, 그래. 어, 할아버지 청소할 테니까 너 고요고 가만히 있어, 알겠지? 어, 할아버지 손 한 번만. 할아버지 손에 지금 열나지? 어? 아, 온도가 엄청나게 올라간 것 같아, 지금. 어, 식은땀이 줄줄줄 흐른다. 어, 아, 빨리 하고 밥 먹고 약 먹고 쉬어야 되겠다, 또. 오늘, 내일도 병 가봐야 되겠다. 이러면 안 되겠다. 링겔해야 돼, 진짜. 막내, 막내, 아, 어깨 아파, 어깨 아파. 음, 막내 안 되겠다. 청소하자, 청소하자. 아.